We are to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 be to 부정사입니다. 우리는 만나기로 했다. 학교 정문에서 9시에 뭐뭐 하기로 했다. 뭐뭐 할 예정이다. 이거죠, 여러분. 자, 예정해서 be to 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죠. 그 중에 예정에 해당하죠, 여러분. 예정, 의무, 운명 다섯 가지가 있죠. 그녀는 찾았다 의자를 앉을 의자 이렇게 명사 수식하니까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자, 우리는 행복했다 감정이 나오죠. 그 소식을 듣고 들어서 자, 그러면 부사적 용법 중에 감정의 원인이죠, 여러분. 중요합니다. 가주어네요. 진주어 뒤로 빠졌네요. 자, 따르는 것은, 규칙을 따르는 것은 중요합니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럼 뭐죠? 주어기 때문에 주어, 보어, 목적어는 명사적 용법에 해당합니다. 이 문제는 쉽습니다 할 때 형용사 보어죠, 여러분. 풀기에 쉬워요. 그러면 뭐뭐 하기에 이렇게 해석하면 자, 부사적 용법 중에 형용사를 수식하고 있네요. 형용사 수식입니다. 그녀는 희망합니다. 무엇을 만나기를 목적으로 쓰였습니다. 그녀의 친구를. 자, 주어, 보어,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면 명사적 용법입니다. 자, 그는 갔습니다. 도서관에 공부하기 위하여. 위하여는 뭐죠, 여러분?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입니다.